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오늘은 네, 저번에 이어서 저번에는 그러니까 영양성분 계산기를 이제 exe 파일로, 그러니까 GUI 포맷으로 해서 이제 그 초보자도 사용할 수 있도록 exe 파일로 만드는 것을 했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그 법령 다운로드하는 이 파일을 이제 GUI로 만들려고 생각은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뭐 아이디를 따로 이제 가입해서 넣어야 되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법령이 이제 여기는 지금 3개인데, 이거 말고 이제 또, 네, 뭐 중대재해처벌법, 산업안전보건법 이렇게 들어가서 뭐 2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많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더 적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GUI로 만들었을 때, 그러니까 exe 파일로 만들었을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자동으로 맞춰줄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런 경우에는 챗지피티한테 이걸 해줘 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기 전에 챗지피티한테 한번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GUI로 만들었을 때 이제 사용자 경험 면에서 좀 적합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라고 한번 물어봅시다. 아래 코딩 파이썬 프로그램은 그러니까 한국의 현행 법령을 크롤링해서 txt 파일로 만들어주는 코드야. 이 프로그램을 exe 파일로 만들었을 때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적합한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을까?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말해줘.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해봅시다. exe 파일로 변환해도 일반 사용자한테는 친숙하지 않거나 불편할 수 있습니다.
GUI를 추가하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적합할 수 있습니다인데, 아, 현재 형태로는 불편하다. 인터페이스를 개선해서 이걸 할 수 있느냐가 이게 좀, 네. 아, 이거는 좀 애매한데. 그러면 이거를 홈페이지 회원 아이디 이거를 한번 컨트롤 C 해서 now id 여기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now id 한번 넣어봅시다. URL snum URL search. 아, 오케이. ID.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하고 한번 이거를 해보죠. 아래에 주어진 파이썬 프로그램을 exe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일단 이럴 때는 이 example이 아니라 이거는 다운로드인데, 어쨌든 이걸 해봅시다. 텍스트 문서 tx txt download 점 py로 해야 되겠죠? Py. 예. 그 다음에 이거를 열어. 제한 모드에서 열기. 제한 모드에서 열기를 열기. 그러면 이걸 넣어. 그 다음에 PyInstaller. Example이 아니라 이거를 txt download.py. 오케이. 그 다음에 dist 가보면 나와 있겠죠? 아, 역시 pandas가 없다. Pandas. 이럴 때는 pandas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pandas가 아마 구버전이거나 뭐 이제 설치가 안 돼 있거나 뭐 그렇겠죠. Pandas Python pandas 설치 pip install pandas. Pip install pandas. 역시 이게 뭐 업데이트가 안 돼 있거나 그래서 이게 지금 그랬겠죠. 네, 다운로드가 되는 거 보니까 뭔가 이제 설치가 안 돼 있거나 아니면 네, 구버전이거나 그래서 그럴 겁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PyInstaller 합시다. Pandas. 그래도 안 되네. 일단 이거를 지우고요. 조아하자. Build도 한번 지우고요. 그 다음에 PyInstaller.
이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의존성 있는 라이브러리가 한 세네 개 돼요. 예, 그래서 아마 pandas 말고 다른 것들도 걸리는 게 또 한두 개는 생길 것 같은데 일단 해보고 뭐 그게 진짜로 네, 또 설치해야 되는 거면 또 이제 다른 라이브러리도 또 설치를 해서 예, 업데이트를 하거나 해서 이제 변환을 하면 되겠죠. 네. 이게 pandas 이게 PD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아, request도 예, 라이브러리 따로 깔아야 되죠. 네. 그리고 이거 XML 이거 관련된 것도 뭐 라이브러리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네, 만들어졌죠? 그러면 dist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한번 더 NoneType object line 10? 라인 10이면 아, IO wrapper 이거는 라이브러리 관련된 문제 아닙니다. 네, 지금 내용 보니까 이건 한번 챗GPT한테 한번 요청을 해서 네, 고쳐달라고 해야죠. 아, 라이브러리 문제 아니니까 그러면 위에 파일을 exe로 만들었을 때 다음과 같은 에러가 뜨면서 파일이 동작을 하지 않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다음과 아래와 같은 에러가 뜨면서 이렇게 아, 이 한글 관련된 문제군요. 아, UTF-8 인코딩 관련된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PyInstaller, 그 다음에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또 고칠 게 보이는데 prefix랑 URL search가 고정돼 있죠, 지금. 예, 그래서 뭐 바꿀 수 없는 값인데 이거를 이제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아서 바꿀 수 있는 값으로 받아야지 사용자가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거 만들어졌죠? 예, 말한 동안. 그래서 한번 더 봅시다. Input lost line 9? 아, 이게 제대로 그게 안 되나 보네? 그러면 일단 이 파일을 exe로 만들었을 때 아래와 같은 에러가 뜨면서 동작을 하지 않아. 얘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거 한번 넣어보죠.
어? 명령어 문제네? 그러면 no console. 아, 콘솔로 바꾸라고? 명령줄 인자로. 이런 경우에는 이걸 일단 복사를 해요. 명령줄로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한번 no console로 한번 해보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보긴 해보는데, 네, 확실히 영양성분 계산기보다 조금 난이도가 좀 더 있는, 네, 그런 코딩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언뜻 봤을 때. 근데 뭐 좀 더 해봅시다, 일단. 네, 일단 이거. 응? 왜 실행이 아예 안 되네, 이제? 이럴 때는 이러지 말고 명령줄 인자. 이렇게 한번 바꿔서 한번, 네.
No console 말고 콘솔로 PyInstaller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Example 좀, 아, example이 아니라 이거는 txt download. 네, 만들어졌죠? 에? 아무것도 안 뜨는데? 조아하자. 사용자. 이게 이상한데, 이거? 위의 파일을 실행 시 exe로 변환해서 실행시켰을 때 법령이 출력되지 않고 아무런 변화가 없어. Txt 파일이 출력되지 않고 아무런 변화가 없어. 이 문제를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 이거는 import OS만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위에 놔두고 밑에만 한번 바꿉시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URL이 올바른지.
With open fwrite URL mouse URL mouse. 아, 여기가 추가됐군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바꿔. 그 다음에 try exception, 오류 확인 및 디버깅. 이거는 그 다음에 try exception으로 해야 되니까 이거를 코드 블럭을 요 안에 넣으란 뜻이죠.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탭 넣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exception as e 한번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네, 파일을 이거 no console로 만들어야 되나? 콘솔로 만들어야 되나? 일단 no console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안 되면 한번 콘솔로 한번 더 해봅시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콘솔로 만들어야 되나 봅니다. No console 빼고 콘솔.
네, 그 다음에 한번 실행시켜보죠. 조아하자. 어? 이게 뜨는데 왜 아무 변화가 없지? 잠시요. 이거는 스크립트 dir. 스크립트가 있는 디렉토리 경로. 이거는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스크립트가 있는 디렉토리 경로면 여기 아닌가? 근데 왜 안 되지? 여기도 없고. 빌드, 텍스트 다운로드. 어, 여기도 아닌데. 어허. 이거는 솔직히, 예. 아, 이건 GUI로 만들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든대요. 뭐 만들더라도 지금, 네, 아예 이렇게 콘솔 창을 띄워서 이제, 네, 지금 이렇게 받고 있죠. 이거는 사실 글쎄요. 조금, 네, 이제 사용자 경험 면에서 그렇게 또 좋은 방법이 아니라서 이런 거는 사실, 네, GUI로 만들 수 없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거는, 네, 저장을 하고요. 그냥 오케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V. 일단 뭐 소스코드 지금까지, 네, 그 챗GPT로 만든 것만, 네, 공유를 하고요. 이거는 GUI로 만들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실은 좀 예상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이걸 GUI로 꼭 만든다고 이게 될 수 있을까? 사용자 경험 면에서 이런 프로그램이 적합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좀 역시나였습니다. 네, 그래서 뭐 네, 뭐 이번 네, 컨텐츠는 뭐 아쉽지만 이대로 마치기로 할게요. 네, 이거는 좀 GUI로 만드는 게 적합하지 않은 프로그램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네, 그냥 네, 앞으로도 그냥 이거는 사실 콘솔로 사용을 해도 별 문제 뭐 크게 뭐 문제가 생기는 어떤 그런 코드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뭐 앞으로도 그냥 네, 콘솔로 씁시다. 네, 어차피 뭐 제가 공부하기 위해 만든 소스 코드이고 뭐 남들한테 이거를 공유하려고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뭐 법령 같은 거 진짜 읽어보면서 좀 공부하려고 만든 거라서 네, 그러면 네, 오늘 컨텐츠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